오늘은 8월 18일 월요일입니다. 본문은 스가랴 11장 1절로 17절까지 선한 목자를 버리고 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레바논의 대표적인 큰 나무들은 예루살렘과 유다의 지도자들을 의미합니다. 영광과 교만에 취해 백성들을 돌아보지 않은 지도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셔서 그들이 통치하는 땅을 사람이 거할 수 없는 곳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선한 목자의 보호를 거부하여 잡혀 먹힐 운명에 처한 양들을 돌보시기 위해 다시 목자를 세우십니다. 잡힐 양떼는 죽을 운명에 처한 이스라엘을, 양을 먹이는 스가랴는 이스라엘의 참된 목자이신 메시아를 상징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메시아로 오셔서 죄와 허물로 죽게 된 우리를 가련히 여기시고 은총과 연합으로 안전하게 보살펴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양들은 선한 목자를 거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양을 치던 은총과 연합의 막대기를 끊어버리시고 목자를 싫어한 양들을 다시 억압과 고통 가운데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리고 목자로 하여금 일한 삭스로 은 30세겔을 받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선한 통치를 싫어하는 자들에게 자신의 배만 채우는 탐욕스러운 지도자를 세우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선한 목자를 거부하는 어리석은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고 있는지 자신을 돌아봅니다. 아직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천대받고 있는 모습에서 굳건한 믿음으로 예수님만 온전히 따라 살아가기를 다짐합니다. 자신의 배만 채우는 지도자를 세우니 그들을 따르는 백성들의 모습에서 참된 진리를 발견하고 진리만을 따라 살기를 묵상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목자의 음성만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